까당 먹었다. 깜짝이야.
여름 성경학교 했던 거요.
야구할 때 이겼던 적이요.
음, 노는 게요. 놀이터에서요. 블로그에 구독자가 많이 늘었으면 좋겠어요. 코로나가 없어지고 친구들과 자유롭게 뛰어놀면 좋겠어요. 야구요. 꿈이 야구 선수여서.
우리 재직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한 마음으로 충성하고 봉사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게 돼서 감사드립니다.
은혜교회가 부흥하여 많은 일을 쓰임받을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은혜순복음교회 화이팅!
화이팅!
우리 이태근 목사님 또 열 명의 교역자님들 우리 성도들을 너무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고 감싸 주시고 은혜 많이 많이 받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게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에서 그리고 모습만 봐도 은혜가 넘치시는 성도님들과 매주마다 은혜의 말씀을 전해주신 담임 목사님과 함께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감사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안녕하셨습니까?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하나님이 저희들을 지켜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어려운 가운데도 교회는 영적으로 성장되었고 지난번 임직식을 통해서 훌륭한 일꾼들을 많이 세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는 크게 부흥될 줄로 믿습니다. 추수감사절 맞이해서 하나님이 모든 성도님 가정에 축복하시고 형통케 하시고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안에서 행복하세요. 할렐루야.